안녕하세요, 아레스입니다. 자, 세 종목을 소개를 시킬까 하는데 한국카본, 휴켐스, 남해화학이야. 한국카본, 야, 정말 지겨웠던 주식인데 오늘 탄력받고 올라온 거야. 첫 번째, 거래량이 그걸 얘기를 해주고 있고, 두 번째, 아니 누군 누구야, 깡패들 엄청나게 산 거지 그냥 갑자기. 자, 오늘 조선업 쪽이 좀 좋았어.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준 거고, 현대미포조선은 이렇게까지 솟구쳤는데도 워낙 심하게 조정을 받은 관계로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야, 카본은 쏜 거야 위로. 사실은 회사는 굉장히 좋고 이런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뭐 주가는 별, 어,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엘엔지 운반선 요 부분인 거야. 자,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차트로 가보자고. 차트에 모든 비밀이 있다 하는데 사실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셔도 이 부분은 좋아 보일 거야. 지금 현재 요렇게 빠졌다가 바로 이렇게 올라왔다가 또 기간적인 횡보까지 주고 한방 솟구쳐 오른 거지. 강하게 붙었어. 주봉으로 놓고 봐도 강하게 붙은 거지. 자, 언제까지 가질까에 대한 부분인 건데, 일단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모양까지는 계속 모양이 바뀌니까 현재 모양까지는 추세를 뚫은 부분인 거에 틀림이 없어. 아이 뭐 오늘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이십구 일이 남아있는데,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이 산 거를 매도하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힘겹게 추세를 깨고 올라간 부분을 다시 미끄러뜨릴 이유는 없다라고 봐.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사실 나한테 구제거든. 근데 신상된 거야. 어디 라인이냐고? 내가 여기 어딘가 관통된 라인에서 얘는 어떻게 맨날 만천 원 되냐 하다가 하다가 지쳐, 지쳐갖고 포기했는데 오늘 솟은 거야. 결국 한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되면 오랜 기다림이라는 게 필요한데, 아, 난 또 기다리기 싫어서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 아이 그래도 예전에 매매를 해봤으니까 알고서 딱 이 느낌 아는 거지. 아, 이거 누가 땡겼구나. 땡긴 거 맞지. 자, 요렇게 해서 캔들에 대한 부분을 마무리를 짓고, 요런 이제 과거의 어떤 그 부분을 얘기를 하자면, 얘, 얘 스토리를 이제 얘를, 어, 스토리를 얘기하자고. 사람의 인생처럼. 자, 오르막이 나타나는 거야. 코로나가 지나고 오르막, 오르막이 나타났어. 자, 조금, 조금 묵묵하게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다 올라갔어. 이때가 마침 정배열 구간인 거야. 어? 보시면 알겠지만은 정배열 구간이라는 데서는 어김없이 어느 정도 시간이나 이런 부분을 소요시키거든. 음. 정배열 됐어. 근데 여기서 헤드앤숄더가 딱 되더니, 어? 이렇게 약간 밀리는 듯 하더니, 아, 이것은 뺑기였나요? 이렇게 된 거야, 시나리오가. 시나리오 자체가 그래. 자, 여기서 좀 더 주식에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일목균형표로 가보도록 할게. 자, 일목균형표로 왔었을 때, 자, 벽체 위에 와 있는 모습이란 말이야. 현재는 강하게 당긴 거고, 또 여기서 추세 컨트롤이 기가 막혔던 거지. 내가 얘기했잖아. 빨간 거 간 부분, 부분이 여기에도 있는데 요 부분보다 추세선은 밑에 있는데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은 얘가 만약에 빨간, 빨간색으로 들어가면 많이 갔다는 얘기거든. 어, 요런 정도로 일봉. 주봉도 나쁘지 않은 모양이야. 음. 결국은 벽체 안에 갇혀 있다가 가까스로 살아나서 암벽을 여기서 타야 됐었는데 좀 뒤늦게 타긴 했지만 일단은 쏜 거지. 자, 한국카본을 마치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에 대한 부분인데 이 도면은 과거 쳐놓은 부분이고 앞에 한국카본을 설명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일목균형표로 가면 얘도 도면을 내가 쳐놓은 부분이라 음, 지금 현재 포지션 부분을 놓고 보면은 그리 좋은 입장은 아니야. 차트적인 형태로 봤을 때 그렇다 해서 꼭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 어, 어쩌면 휴켐스가 이 정도쯤서부터 바닥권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시는 부분이 맞는 것 같아. 주봉으로 갔었을 때도 꺾여지는 면은 있지만 내가 그래서 이거 안 지우는 거야. 하도 애들이 드세게 해놔갖고 등락폭도 많이 줘. 그러니까 여기만 붙어서 단타 쳐도 될 것 같아. 웬만하면은 삐쭉삐쭉 삐쭉삐쭉. 어, 막대들이 크잖아. 삐쭉삐쭉 삐쭉삐쭉 이러다가 한 삼 주 맞으면 아이 탈출 <laughs> 언제 되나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자, 지금 현재 흐름에서 얘네들이 갑자기 와자작 이럴 일은 없는 거고, 어, 월봉에서도 일단은 아름답게 지지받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횡보 구간을 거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일단 현재 눈에 보이기에 주봉 이렇고 일봉 이런데 일봉이 바닥권이라면 뭔가 기웃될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다시 볼린저 밴드란 부분으로 돌아가 봤을 때 음, 위에 공간도 열려 있겠다. 그냥 소박하게 단타라도 쳐서 여기까지만 볼까 뭐 요런 생각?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자, 주봉의 형태는 이 형태, 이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지우고 선명하게 보여드렸을 때, 자, 과연 어느 정도의 자리까지 우리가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맞을까라는 게 요 안에서 생각해봐. 어디가 맞는 건지. 물론 가장 싸게 사는 건 채널을 다 이용해서 여기 와서 사는 게 제일 좋은데, 문제는 얘가 빠질 일이 별로 없어 보이거든, 내가 봐도. 어. 그 빠지는 깊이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볼린저 밴드의 주봉으로 이 부분은, 자, 바꿔 얘기하면 이 부분이 뭐냐면 타이밍 노리고 가격 노려야 되는 거거든, 이게. 아, 이거 어차피 나중에 본인이 결정들 하셔야 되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 어. 일봉으로 해놨, 해놓게. 일봉? 뼈 아프지. 자, 현재 이 상태야. 연구해봐야 되는 거야, 휴켐스. 여기도 헷갈리게 해놨지? 어. 일단 기준선 지켰다 떠 있는데 얘 전환선 나올로 올라오고 애매하잖아. 이걸 언제 사야 되고 어느 가격이 맞는지. 자, 그 부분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한번 나눠보라고. 한 예를 들고 가상투자나 이 손가락 빠른 내 브로나 시스들은 그게 편하니까 단톡방에서도 잘 맞춰봐. 자, 남해화학이고, 글쎄 남해화학이 지금 현재 거래가 뭐 월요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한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태인 양봉 한번 크게 주고 음봉 이렇게 안에 박혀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주에 양봉 크게 뭐 혹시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어. 매매를 했었고 재미도 못 받고 손해도 안 받고 뭐 이런 정도 같았었는데, 어. 시장도 안 좋은데 얘가 이렇게 요렇게 있네. 요렇게 천천히 봐야지 주봉으로. 그리고 휴켐스랑 남해화학이랑 이 대주주 관계 뭐 서로 그런 걸걸. 어. 남해화학은 농협경제지주에서 갖고 있고, 휴켐스는 태광실업에서 갖고 있고, 주요주는 농협 여기 들어와 있고, 뭐 이런 정도야. 거의 비슷한 깔아드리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비슷한, 비슷한 애들이지. 자, 이런 정도로 보면 될 거야. 주봉에서 자리 잘 맞춰봐. 땡겨드릴게. 자, 땡기는 이유는 코로나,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음. 샘플로. 바닥을 딱 찍고 애가 출발하기 시작해. 자, 일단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평균값이 올라가는 거야. 자, 핑크색 선을 쫓아가도록 할게. 이 핑크색 선이 기준선이라고 부르는데 얘가 꽤나 유용하게 쓰여. 이 선이 절대적인 선이다라는 게 아니고 이 선으로 해서 가격을 갖다 어느 정도 정하기가 좀 쉬워진다는 얘기지. 또 이 차트는 일목균형표는 시간의 여유가 더 있는 어떤 시간 개념을 중요시하는 투자자들이 즐겨 쓰는 차트야. 음. 가장 보편적인 차트는 볼린저 밴드고. 요렇게 해놨거든. 요거 맞춰봐. 아, 바겐셀 기간이지. 예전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비하면 여기서 마지막 서비스 매물대 위에 있다는 거야. 자, 기간적으로 단축 서비스 사 년치 대충 어디쯤 사면 될 것 같아? 자, 요렇게 가자고. 자, 이렇게 해서 세 종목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전부 좋은 종목이고요. 오늘 저희 방장님께서 이오플로우란 종목을 말씀을 하시길래 잠깐 요것만 보고 가겠습니다. 자, 본방송은 아, 밤늦게 하고 있으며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절대 나쁜 모양이 아니고 현재까지 좋은 모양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모모한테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첫 번째 월봉을 봤을 때 이 부분 자체로 끝나는 것만도 상당히 매력적이지. 내가 얘기했지만은 이게 파랗게 해서 잡아 끄는 게 아니라 빨갛게 해서 밀어 올리는 거라면 주봉 자체에서도 일단은 여기 한 방 돼갖고 잘 솟구친 거고, 말 자체로 요 부분이 누구나 봐도 투자갈 수 있는 자리인 거지. 아니면 몸통의 절반쯤 해갖고 뭐 이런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더 이상의 뭐 가격을 볼 필요가 있을까? 저 정도 설정해 놨으면 거의 끝난 거지. 이게 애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면은 잘 죽진 않는데 문제는 여기서 많은 시간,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이 모양도 굉장히 좋은 모양이야. 이오플로우 모양도 정말로. 근데 이게 언제 가느냐지. <laughs> 바로 땡기는지. 그게 답답한 거거든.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보는 거야. 자, 일단 이오플로우, 플로우, 피야, 에프야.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 이십 분 봉에서 이렇게 싹 벽체 위에 있으니 내일 지켜봐도 좋을 종목 같아. 음. 현재, 현재. 음. 아이, 어정쩡하게 낑겨 있는 건 맞지. 주봉에서. 그래도 단기적인 거 위주로 봐야 되니까 이 이후의 시간인 거거든. 그랬을 때 이제 추적하는 애들은 끝까지 추세를 기다렸다 해도 내가 매수를 하는 편인 거고, 또 이 회사, 이 회사가 몸한테 어떤 의미인지를 내가 모르니까 요 정도로 해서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백이십 분봉 위에 오선에 올라탔겠지. 그러겠지. 오늘 전환선 지지할 때 한 주 샀었어야지. 자, 요것도 그대로 담고 갑니다. 자, 인사드리고, 아, 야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아주 죽는 줄 알았어. 아, 움직이질 않아 애들이. 모모야, 을씨가, 호야, 종원 형님 나오셨습니까? 메리트님, 예, 어, 한카야. 아무튼 간에 이따가 밤 늦게 좀 한번 돌아보자고. 작전 아닌 작전도 짜야 되고 이렇게, 어? 서로 간에 같은 주식을 본다 하더라도 접근 시각도 틀리고 바라보는 시각이 틀리니 그런 부분도 조금 조금씩 틀리겠지만은 어느 정도 비싸지 않은 가격에 산다는 게 중요해. 아, 얘도 이거 뭐, 아, 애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이런 부분도 까봐야 되고 말이야. 창구도 까봐야 되고. 의식이 아까 인사했나? 여하튼. 자, 아, 열한 시, 아, 출첵 일찍 하시고 하시면은 열 시 반, 요 정도쯤 돼서, 어, 그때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